네, 대한민국 곳곳에서 펼쳐지는 육아전쟁. 오늘은 두 아이의 육아와 살림에 온 힘을 쏟아부은 나머지 결국 에너지 고갈 사태를 맞게 된 한 엄마의 외로운 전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일단 상대 선수가 한 명이 아니라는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이거 예측 불가다.
네.
기대를 많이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바로 현장 확인해 보시죠. 오늘의 육아전쟁 먼저 등장한 선수는요. 1분 1초도 쉴 수 없다. 내게 휴식을 달라. 엄마 김혜경 씨.
상대 선수 나옵니다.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다. 통제 불가 4살의 예진이와 은밀하게 위대하게 사고치는 11개월 정민이, 육아 라이벌 아빠 서지원 씨까지 일명 서지원과 아이들이에요.
과연 이 외로운 전쟁에서 엄마는 승리할 수 있을까요? 육아전쟁 지금 시작합니다. 고요한 아침을 맞고 있는 두 사람. 그 사이로 발랄하게 등장하는 서예진 선수. 벌써 신났어요.
자, 일단은 오자마자 보란듯이 몸풀기 들어가죠. 선전포고 일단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곧장 거실 뜀박질 시작하는데요. 여기가 내 구역이다. 이런 게 바로 위치 선점하는 건가요?
영역 표시죠.
그만! 그만, 그만. 엄마 그만하라 그랬지?
자, 이쯤 되면 엄마 김혜경 선수 그라운드 장악할 준비 들어가는데요. 그렇죠.
엄마도 참는 데가 한계가 있어. 일로 와봐. 앉아봐. 여기 앉아봐.
그런데 웃습니다. 이 웃음의 의미가 뭐죠?
자, 게임이 끝난 게 아니다 이거죠. 본격적인 전쟁 이제 시작될 것 같은데요. 자, 야무지게 장난감 뺏기 들어갑니다.
하지만 공격 실패. 김혜경 선수의 방어도 만만치가 않군요.
자, 끝이 아니에요. 자, 하지만 예진 선수 다시 기회를 노리는데요. 슬슬 자, 분위기 살피죠. 자, 바로 동생 누르기!
아이고.
빠떼로 자세까지.
장난감을 못 뺏은 게 분이 안 풀려나 봅니다.
그렇죠.
계속해서 몰아붙이는데요. 아프겠어요.
꼭 엄마가 안 볼 때 그래요.
동생 부상 걱정합니다.
<laughs>
야, 엄청난 내공이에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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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뭐 병 주고 약 주고인가요?
아이고.
그렇죠.
하지만 점점 공격 수위가 높아집니다.
이제 또 울음이 터지죠.
너 지금 뭐 했어?
<laughs>
안 밀었어?
완전 오리발이네요.
지금 밀었잖아. 엄마 애기 밀지 말라 그랬지?
자, 결국 최후의 수단, 맴매 나오네요.
바로 또 꼬리 내려.
앉아. 앉아. 아주 맨날 맞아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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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서예진 선수 이기기 위해서는 이 맴매 동원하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치열한 접전 끝에 1라운드는 김혜경 선수가 승리합니다.
좋은 훈육 방법은 아닌 것 같은데요.
저를 우습게 생각하는 건지 아니면은 자기가 그냥 웃기다고 웃는데 웃는 거 보니까 그렇게 훈육이 무서운 것 같지도 않고 일단 맴매 제스처를 해야 그때서 이제 말을 듣고 그러니까 항상 맴매를 이렇게 들게 되거든요.
승자의 여유도 잠시, 김혜경 선수 아주 바빠 보입니다.
자, 이제 뭐 산더미 같은 집안일이 쌓여 있어서인데요. 뭐 두 아이 밥 먹이는 것부터 보통 일 아니고요.
어우.
혼자 눈칫밥 들어가네요.
아, 군대에서도 안 먹는다는 눈칫밥.
아, 소소반갑게도 진짜.
그렇지요. 여기저기 사고치기 일순위 아이 키우는 집 늘 일거리가 넘쳐나기 마련입니다.
아니, 그래도 이제는 좀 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누웠어요.
정민이랑 좀 놀아. 정민이 뭐하냐.
휴식은 아이들이 잠들기 전까지는 불가능이라고 보면 됩니다.
에너자이저.
아, 그렇군요.
<laughs>
심지어 예진, 정민 선수가 평소 낮잠을 또 안 잔다 그러네요.
아, 우리 아들하고 같아요. 이러다가는 김혜경 선수 어느 순간 KO패 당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 드는데요.
남편은 언제 오나요?
잘 못 먹고 잘 못 자고 하니까 이 병이 금방 나고 그냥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고 잠만 좀 잤으면 좋겠어.
그날 밤, 든든한 지원군이 왔습니다. 아빠 서지원 선수가 돌아왔네요.
지원군이요. 과연 그럴까요?
아닌가요?
복병일 수 있어요.
예진아, 그만, 그만 뛰어.
자요, 보세요, 보세요. 아빠가 더 신났죠?
아빠가 있어도 훈육은 엄마 김혜경 선수의 몫이네요.
정말 복장 터지는 상황이 아닐 수 없어요.
여보 좀 그만 좀 뛰라고 얘기 좀 해.
애기랑 뛰어노는 건데 뭐 이게 놀아주는 건데
아, 맨날 나만 뭐라고 하니까 얘가 내 말은 더 안 듣잖아. 나만 못된 엄마 되고. 좀 얘기 좀 해봐. 앉아봐.
아, 결국 김혜경 선수 1대1 면담 신청합니다.
왜 그러는데?
나만 뭐라고 하니까 제가 내 말을 더 안 들어. 아빠가 좀 엄격하게 해줘야지. 어? 그런 거 한번 좀 무섭게 해주면 내가 좀 덜 힘들잖아.
얼마나 또 심하게 놀았다고 이거 가지고 또 뭐라 그래?
근데 매번 아빠랑 같이 있을 때도 내가 혼내야 되고 내가 훈육해야 되고.
아니 이런 거 하나 꼬치꼬치 따지면은 집에서 얘랑 도대체 뭐하고 놀라는 거야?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없어.
아, 두 선수 감정에 골만 깊어지고 말았습니다.
안타깝네요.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은 이제 신랑은 아, 어리니까 다 그런 거지. 크면 다 괜찮아져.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서로 이제 대화가 안 되는 거죠.
아빠 입장에서는 또 딸 얼마나 예쁘겠어요. 예, 저 그냥 마냥 예쁜 거예요. 그냥 예.
네, 치열한 육아전쟁 현장 만나보셨습니다. 김혜경 선수는 무려 세 사람과 전쟁을 치른 후에 또 살림살이까지 해야 되니까 와, 이런 걸 보고 완전 총체적 난국이다라고 하죠.
네. 네. 일단은 뭐 부부가 의견이 안 맞는다는 거 이게 제일 힘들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맨날 너 때문에 싸워. 우리 부부는 괜찮아. 이게 문제예요.
네, 그렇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줄 심판을 투입할 텐데요. 과연 김혜경 선수는 이 전쟁을, 외로운 전쟁을 끝낼 수 있었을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현장 연결해 보죠.
안녕하세요.
육아전쟁 종결을 위해 아동심리 전문가 손정선 선생님 투입!
자, 엄마를 가장 힘들게 했던 서예진 선수의 모습부터 관찰합니다. 예리한 전문가의 눈에 포착된 원인, 대체 뭘까요?
엄마의 양육 스트레스가 높으면 아이에게 하는 대처 방법 자체가 부정적일 수도 있고 감정적일 수도 있고, 그러면 아이는 그 감정을 고스란히 받아들여서 감정적인 결핍 상태가 온다는 거예요. 혼나는 상황에도 그 위기 상황을 넘기기 위해서 웃는 거예요. 나를 더 봐주세요 하는 행동을 잘못된 행동으로 공격성으로 많이 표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더 하는 거죠. 날 좀 봐달라고.
집안의 평화를 위한 특급 전략 들어보시죠.
틈새 육아를 이용하자, 이 방법이 있는데 우선 생활계획표를 짜는 거예요.
일과를 적어서 시간 분배를 명확히 하면 살림에 대한 부담을 줄일 수가 있고요. 아이를 집안일에 참여시키면 엄마와 즐겁게 놀이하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처리하는 거 잘못된 거고 아빠는 수용하는 부분이 잘못된 거기 때문에 우리 같이 잘못된 거는 확실하게 분위기를 조성하셔야 돼요.
훈육은 일방적으로 화내고 혼내는 게 아닙니다. 아이에게 가르쳐준다는 마음으로 지침을 줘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겠어요.
네, 리얼 중계 육아 전쟁, 스트레스 없이 육아와 살림 동시에 할 수 있는 전략 들어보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엄마의 양육 스트레스가 아이의 정서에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점, 이건 아빠들이 꼭 기억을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정말 어른들의 마음을 다스리는 거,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혹시 또 다른 육아 전쟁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요, 주저하지 마시고 여기 모닝와이드로 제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육아 전쟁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